늘 매 학기마다 저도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할 때 어, 제가 맡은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열심히 배워야 될 때 내가 잘 배워놓으면 그것을 또 하나님과 사람을 위해서 잘 섬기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학교에서 모든 수업 시간에 어, 최선을 다해서 배운다면 앞으로 여러분이 뭐 오대양 육대주를 가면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지 또 영어로 복음도 전하고 또 그들과 소통하면서 어, 정말 또 어, 훌륭한 메신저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고 노력하겠습니다.
어, 작년에 미디어 영어로 처음 들었는데 어, 굉장히 쉽고 그리고 실생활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 영어를 잘 가르쳐 주셔서, 그리고 제가 요번에 여름에 선교를 갑니다. 그래서 선교 영어는 또 어떤 게 다를까 또 그래서 듣게 됐는데 또 굉장히 쉽게 그리고 선교에 대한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그걸 영어로서 잘 풀어주셔서 네, 박은영 교수님 수업을 너무나도 만족하면서 재밌게 잘 듣고 있습니다.
교수님 수업 듣는 이유가 너무 재밌고 선교 영어라는 게 실생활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정확하고 쉽고 재밌게 알려주셔서 듣게 됐고, 선교 영어라는 게 쓰기 영어랑 그 말하기 영어는 정말 다르거든요. 기도를 할 때도 어떻게 영어로 기도해야 될지 몰라서 저도 참 난감했던 적이 많은데 실제적으로 이 수업을 들으면서 어떻게 기도를 하고 또 배우는 것을 어떻게 또 나누고 하는지를 가르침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듣게 됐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대학 영어로 박은영 교수님을 접하게 됐는데, 전 사실 박은영 교수님의 수업처럼 학생의 참여도가 높은 수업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대학 영어를 통해서 처음 박은영 교수님의 수업을 듣고 음, 저같이 좀 내, 소심하고 어, 밝지 못한 학생들, 참여를 잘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편한 분위기 속에서 수업에 잘 참여하고 쉽고 그리고 누구나 어, 실생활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영어들을 잘 알려주시는 교수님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 수업의 퀄리티를 보고 박은영 교수님의 수업을 계속 듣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교수님의 예비 스토커가 될 예정인 학생인데요. 어, 그 이유는 교수님 수업 사실 처음에 너무 활발하고 이런 것 같아 걱정을 했었는데 오히려 그 활발한 수업으로 인해서 영어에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또 시험 공부하고 과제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영어 실력이 늘고 있다는 느낌을 조금 받고 있어서 교수님 너무 좋습니다.
박은영 교수님은 음, 매 수업 학생 한 명 한 명을 모두 잘 신경 써주시고 그리고 학생과 이제 speaking을 하시면서 수업을 너무나도 즐겁게 이끌어 주셔서 그 수업 내내 어, 한 번도 지루한 적이 없고 항상 즐겁게 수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성적도 잘 주시기 때문에 너무나도 추천하는 강의입니다.
제가 이십오 학번 신입생이고 또 아까 말했듯이 영어를 그렇게 잘한다고 하진 않았는데 이 수업은 확실히 쉬워요. 확실히 쉽고 못하는 사람들도 와서 한번 들어보면은 딱 자신에게 맞는 그런 영어 기술들도 좀 터득하실 수 있으실 확률이 높습니다.
친구들을 볼 때 이제 대학교에서 영어 수업을 할 때 이제 말을 하는 수업을 학창 시절 동안 안, 안 하다 보니까 말문이 막힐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걱정하지 마시고 교수님들은 항상 어, 여러분들을 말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니까 어, 언제든지 도전할 용기가 생기고 기회가 생기면 누구든지 좋게 봐줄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감리교신학대학교 영어 수업 열심히 들으시면 당신도 영어에 말이 트일 수 있게 될 겁니다. 화이팅!
각 수업마다 수업 제목에 따라서 최종적인 목표는 다를 수 있는데요. 이 수업에 충실히 정말 했을 때 어, 이 학생의 말하기라면 그 말하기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어느 정도의 또 도약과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또 어떤 영어 성경 버전에 대해서 공부할 때는 그 지식과 함께 또 영어 어, 독해, 또 성경 비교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또 대학 영어에서는 어, 최소한의 또 영포자들이 그것을 벗어날 수 있도록 등등 이런 과목마다 맞춤형으로 어, 저의 목표를 가지고 학생들이 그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배워야 될 때 내가 잘 배워놓으면 그것을 또 하나님과 사람을 위해서 잘 섬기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학교에서 모든 수업 시간에 어, 최선을 다해서 배운다면 앞으로 여러분이 뭐 오대양 육대주를 가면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지 또 영어로 복음도 전하고 또 그들과 소통하면서 어, 정말 또 어, 훌륭한 메신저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고 노력하겠습니다.